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두 주간에 걸쳐서 공동의회를 위하여 유튜브 기도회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또 함께 기도의 연대를 이루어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제가 먼저 성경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이 장면을 우리는 잘 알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이 짧은 구절 안에 기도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언급되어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라고 믿는데, 첫째는 예수님 자신이 어떻게 기도하셨는가, 그것이 강조되어 있고 그것을 모범으로 해서 우리들도 힘쓰고 애써서 기도해야 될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 가운데 가르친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잘 아시는 대로 그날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드렸던 예수님의 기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무엇이죠? 그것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 공동의회를 진행 중에 있는 우리 달서교회 성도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포커스가 저는 여기에 있다 그렇게 믿어요. 그것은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원대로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깊이 공감하시죠? 이제 한 주간 우리가 계속 남겨두고 있는데 정말 우리 달서교회 이 공동의회에 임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제목은 분명히 정해져 있어요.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공동의회 때문에 교회가 상처받고 시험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원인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의 소망을 우선으로 두지 않고 내 원을, 내 뜻을 거기에 우선하기 때문에 교회가 시험들고 상처받게 되는 그런 경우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달서교회 믿음의 전통을 잘 아시죠? 1차 투표 결과가 드러나면 그것을 우리 달서교회는 전통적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그렇게 다 믿고 그 뜻에 내 소망을 내려놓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 줄 믿고 순종하고 순복하는 그런 믿음의 역사를 지금까지 우리는 이루어 왔습니다. 그것이 달서교회의 믿음의 전통이고 영적인 전통이라고 저는 그렇게 분명히 믿습니다. 이미 1차 결과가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너무 구체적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 못하는 형편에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실 줄 믿습니다만은, 이럴 때일수록 우리 달서교회 모든 성도들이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기도에 우리 모두 다 뜻을 모아주시고 동참해 주시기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간단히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달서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석주간에 걸치는 공동의회가 계속 진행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주일에 1차 결과가 나타났고 이제 2차 공동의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믿음의 전통을 따라 하나님 아버지 내 원대로 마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신 뜻이 온전히 우리의 순복과 순종을 통해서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결과가 나에게 주어지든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교만하지 않고 그것 때문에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교회로 우뚝 세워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사탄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이 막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